예, 이제 9월달로 접어들었습니다. 9월달이 벌써 주일은 첫 주지만은 벌써 일자적으로는 거진 3분의 1이 다 가는 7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그 9월달이 지나고 나면은 10월달부터는 동복을 입어야 되는 그런 이제 그 계절이 되는데, 정말 그 원래 이 무더위는 6월달 윤달이 있다 보니까 아직도 낮 기온이 30도 가까이 올라가는 그런 그 날씨로 되는데, 이 기온이 이 가을 날씨가 좀 더 더우면은 이 작물들이 이 열매를 맺는 데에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올 가을에는 가을거지라 하면은 모두 다 그 풍작을 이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특히 그 원래는 이 일조권이 좋기 때문에 과일들은 전부 당도가 그 어느 해보다도 많이 나오는 그런 해가 되겠는데, 오늘은 이제 그 로마서 12장을 살펴보면서 제목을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라는 그런 이 말씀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그 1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사를 드리라. 산 제물로 드리라. 이전 성경에는 산제사로 되어 있죠. 제물과 제사는 같은 뜻이 아니거든요. 제물은 거기에 차려지는 그 제사상에 차려지는 그 물질들을 말하고 있고, 제사는 모든 정성까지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런 것을 다 드리는 그런 것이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서 이 개역성경에서 나오는 산제물, 즉 우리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물이 되어야 된다. 그런데 그 제물은 이거 제사상에 올라가는 것이 만약에 살아있다 하면 <laughs> 그것은 또 좀 이상하겠지요. 예. 제사상에 올리는 것을 다 죽여가지고 피도 완전히 빼고 또 완전히 익혀서 이렇게 올리는데, 하여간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개혁하시는 분들이 좀 이런 것 저런 걸 다 생각을 하면서 개혁을 하면은 이런 폐단들은 안 나오는데, 사실은 이전 성경과 개혁 성경에서 차이점이 참 많거든요. 물론 뭐 시대에 따라서 맞춰서 말씀을 개혁을 했다 그러지만, 그러나 이 뜻이 틀리는 것들은 이거 정확하게 조심성 있게 다루어야 되는데, 그렇게 다루지 않은 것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도 이 개혁성경 나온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죠. 그런데도 아직도 이전 성경을 고수하는 그런 성직자들이, 목사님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은 말씀대로 우리가 보면서 어느 말씀이 정확하게 맞다, 이것이 맞다, 이것이 옳다 보다는 하나님의 섭리하심, 정확하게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들음으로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자세. 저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이 제사를 드리는데, 산 제물보다는 제사가 맞죠. 제사를 드리는데 이 제사를 우리가 온 정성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제사는 예배잖아요. 예배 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영적 예배다. 즉 우리의 모든 온 정성을 모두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정말 이 순수하고 깨끗하고 정말 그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예배가 된다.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2절에서 말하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라. 바로 이 조금 전에 제가 1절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이 예배는, 영적 예배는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그 예배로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에 합당한 그런 예배를 드리라. 그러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라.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우리들의 예배를 즐겨 받으시고 또한 기뻐 받으시고, 또 온전하신 그 뜻으로서 그것을 받아서 하나님도 기쁘시고 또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그 복을 받음으로 통해서 정말 기쁨의 현장이 되는 그러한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3절에서는 이제 그 조금 그 깊게 들어가죠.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아라. 그러니까 그 말씀은 우리가 어떠한 그 예배 형식에서 물질적으로 우리 그 다른 사람들보다 많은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통해서 어시될 것도 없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그 축복을, 그 물질을 남보다 많이 주었기 때문에 내가 많이 낼 수 있는 것이지, 결과적으로 그 두 렙돈의 그 과부와 같이 적은 돈을 줬을 때는 적게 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모든 하나님 앞에 정성을 쏟을 때는 자기 중심으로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 다른 사람 10,000원 낼 때에 내가 1,000만 원 낸다고 해가지고 조금 더 그것이 잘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복을 주셨기 때문에 복을 주신 가운데서의 그 감사가 있는 그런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그러니까 예배는 온전히 영적 예배는 그 예배 중심으로 드리는데 그것을 갖다가 어떠한 그 환경에 주변의 그 여건에 따라서 내가 조금이라도 그 우쭐댄다든지 그러한 것이 아니고 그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서는 정확하게 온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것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오늘 이 본문 그 제목하고 같죠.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오늘 이 말씀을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하는 이 말씀을 정확하게 소화시킬 수만 있으면은 정말 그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어떠한 여건에서든지 어떠한 경우에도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을 갖추게 되고, 또한 그 산제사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인 예배가 된다. 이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4절 말씀에서는 이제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정말 이 말씀, 이 4절 말씀, 이 한 절 말씀만 해도 평생을 우리가 생각을 해도 그 생각이 거기까지 미치지를 못하거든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렇지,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각 필요한 지체들이 다 있는데 이 눈이 그것을 딱 보았다 하더라도 거기 따른 만약에 위험한 것이 올 때에는 이 발이 움직여서 그 위험한 것을 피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이 원수가 나타났을 때는 이 눈과 같이 보면서 이 주먹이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정확하게 이 지체가 이 가진 지체가 지체대로 그러니까 이 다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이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이 머리카락도 보면은 머리가 이 젊을 때에는 20, 30대에는 정말 머리가 아주 튼튼하잖아요. 건전해가지고 정말 뽑아도 뽑아도 막 다시 나오는 그런 머리가 되는데, 이 머리가 벌써 40이 넘고 50, 60, 70줄로 넘어가면은 대부분 머리를 정확하게 젊을 때에 가지고 있는 그 건장한 머리를 갖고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이 갖는 것에서 그 지체를 가졌지만은 그 지체로서 이 모든 것이 합력해서 다 이 하나의 완전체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지, 하나하나 이렇게 분리됐을 때는 그것이 정확하게 제 역할을 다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지요. 보여지는 것도 정확하게 이 머리카락이 젊을 때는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그러나 나이가 들었을 때는 노쇠하는 그런 것이 되는데, 그러나 그 모든 것 가운데서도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또 감사를 하게 되면은 또 머리가 이래 그거 어느 정도 빠지고 듬성듬성하게 이렇게 떡 되면서 그래도 그것이 이제 머리가 이제 머리카락이 하얗게 이렇게 변하면서 그것도 이 중년의 모습으로 노인의 모습으로 이렇게 또 될 때에 그 모습도 또 그런 대로 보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가 이 각 지체를 가지고 이제 지체의 그 모든 그 범위를 갖다 범주를 우리가 보면서도 그것을 갖다가 우리가 꼭 생각할 것이 뭐냐 하면은 모든 지체의 그 역할을 갖다가 우리가 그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한 몸이 되어야 된다는 거. 이것이 이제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각 지체가 그 니는 나다, 뭐 나는 나다, 그 내가 니보다 그 훨씬 중요하다, 몸에서 그런 내가 없으면 내가 뭘 먹을 수 있겠나, 손이 말하는 그런 그걸로 그 손이 아무리 갖다 준다 하더라도 입이 없으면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모든 지체는 그 지체의 그 위치에서 필요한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이 모든 필요한 것을 내 생각대로 내 임의대로 이렇게 할 것이 아니고, 이것을 우리가 크리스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들은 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만들어라는 거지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우리가 지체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주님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산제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제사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될 때에, 그때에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이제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한 가지를 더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이 각 지체들은 자기에게 맡겨주신 이 모든 것을 감당하는 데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합력하는 것. 이 모든 것이 그 입을 갖다가로 통해서 영양분을 섭취하려고 하면은 이 발이 있어서 그것까지 가야 되고, 눈이 있어서 그것을 봐야 되고, 또 코가 있어서 냄새를 맡아야 되고, 그 다음 손이 있어서 그것을 이제 챙겨가지고 입으로 갖다 넣어야 되고, 그때 이제 입으로 넣었을 때 거기에서 이제 또 잘게 씹어서 정확하게 우리 몸에서 필요한 것으로 만드는 것처럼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믿음의 그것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바로 이 오늘 그 12장에서 주고 있는 말씀은 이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은 이 믿음이라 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의, 그 하나님의 의로 통해서 이 믿음이 완전수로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 모든 것이 오직 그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하는 것인데, 그러나 이 믿음은 정확하게 이 분량대로 이 사람의 이 믿음의 그 분량대로 이 각각 이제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갖다가 각 지체로 이렇게 했는데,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다 합력해서 함께 합력해서 정확하게 그리스도로 통해서 완전히 뭉쳐져야 되고, 그리스도로 통해서 또한 하나님 앞에 영광을 기쁘시게 하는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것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12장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바로 믿음의 분량은, 우리가 믿음의 분량은 각각 틀리지만 그것을 갖다가 정확하게 이제 그 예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이렇게 하나로 뭉쳐져서 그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러한 지혜, 그 지혜롭게, 믿음의 분량은 지혜롭게 하라는 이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 주간 가지고 사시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